말씀으로 하루를여는 복된 새벽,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말라기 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까지 되겠습니다. 온라인 동참하는 여러분도 다 함께 성경을 펴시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권면하셨습니다. 돌아오라고 하는 명령은 받아주신다는 것을 전제하는 약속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탕자의 그 기다리는 아버지 그 마음을 우리가 읽을 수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는 항상 아이를 받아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상가가 먼데도 아들이 오는 것을 보고 측은히 여겨 맨발로 뛰쳐나가 안아버립니다. 더러운 아들, 거지 오 분 전이 된 그 아들, 언제 들어오든지 안을 수 있는 그런 사랑을 가진 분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떠난 증거 하나를 제시합니다. 그것은 뭐냐? 네가 나의 것을 도적질했기 때문에 나에게서 멀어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 이스라엘 민족이 정색하면서 언제 우리가 주님의 것을 도적질했습니까? 반문합니다. 말라기는 주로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대상이에요. 제사장과 레위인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올바르게 이해하고 바르게 가르치고 권면하고 삶으로 삶을 보여주는 그런 지도자들이에요. 희생제물을 드려서 죄를 용서받으라고 가르쳤으나 그들의 문제점은 뭐냐? 순종과 헌신의 삶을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제물을 가지고 와서 부지런히 번제를 드리고 소제를 드리고 속건제와 화목제와 여러분 이런 제물을 제사 드리는 것, 그리고 용서받으려고 하는 것에는 열심을 냈지만 순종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 그 명령을 따라 사는 순종의 태도는 갖지 않았습니다. 순종하지 않아도 양만 부지런히 소만 부지런히 잡아다 바치면 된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백성들로 하여금 십일조를 드리게 함으로써 성전의 곳간이 풍성해졌고 레위인들이 하나님의 일에 전념하고 성전 밖에 있는 자들까지 돌보는 일을 하도록 이 가르쳐야 되는데 그걸 안 했던 것이.
십일조는 율법이 아닙니다. 모세에게 율법이 주어지기 훨씬 전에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이 십일조입니다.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바쳤지 않습니까? 십일조는 유월절이나 장막절과 같이 신약에 와서 성취됐기 때문에 안 지켜도 되는 죽은 법이 아닙니다. 율법이 아닙니다. 십일조의 법은 또 십일조의 정신은 지금도 살아있고 예수님 재림하는 그날까지 영원토록 지켜져야 합니다. 히브리서 육 장 이십 절에 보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우리의 영원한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십일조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신 물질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 위해 귀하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신앙 고백을 바르게 하며 마음을 하늘나라 두고 물질 있는 곳에 하나님 마음이 있는 곳에 물질을 하나님 앞에 두므로 하늘나라에 그 마음을 두게 만드는 것이, 물질은 십분의 일이지만 우리 마음을 백 퍼센트 하나님이 원하는 거예요. 악한 마귀 사탄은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물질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쓰여지지 못하도록 틀어막고 있습니다. 물질의 욕심을 갖게 합니다. 애착을 갖게 합니다. 유혹을 갖게 합니다. 탐욕을 갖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로 쓰여지는 그 귀한 물질을 빼앗아서 세상적으로 쾌락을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 쓰여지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주님께 돌아가려면 물질에 대한 바른 태도가 분명해야 됩니다. 이그 물질이 하나님 것이라는 신앙 고백이 아주 분명해야 됩니다. 너는 헌금하지 않았다라고 하지 않으시고 여러분 우리 주님이 하나님 나의 것을 도둑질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물질이 아니에요. 이 나의 것이 아니고 주님 것을 주님께 드린다는 것이에요. 이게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신앙 고백이 십일조입니다. 물질을 어떻게 바르게 써야 하는지를 바르게 배우는 것이 바로 교회인데 이 물질 문제가 풀리지 않으면 다른 문제도 풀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집니다. 온전한 십일조를 마음에 드림으로써 이게 하나님 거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그래서부터 신앙이 되어지고 그리고 체험도 일어나고 주님이 기뻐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문제도 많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먼저 풀어야 될 문제가 뭐냐? 물질 문제예요. 너는 십일조 드리고 있는가? 첫 출발이 바로 됐는가? 그런 질문이에요. 신앙의 기본이 바로 돼 있는가? 그 질문이 뭐냐? 온전한 십일조 드리느냐는 거예요. 주일 성수 온전히 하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느냐는 거예요. 아니면 기계적으로 형식적으로 십일조를 그냥 드리는데 여러분 그 십일조가 믿음으로 드리지 않는데 신앙 고백으로 드리지 않는데 하나님과 무슨 관계 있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께 묻습니다. 나의 것을 도둑질하진 않았는가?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 것을 범했다는 거 아닙니까? 모든 것이 다 하나님 것임을 여러분 믿습니까?
온전한 십일조를 드림으로 하늘문이 열리고 그리고 황충을 금하고 기한전의 열매가 떨어지지 않고 모든 사람이 보는 데서 축복의 물결이 막 밀려오고 넘쳐나고 그 축복을 누리는 세계로교회 성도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모든 것이 주님 것입니다. 신앙 고백을 바르게 하고 첫 출발이 하나님께 바르게 끼어 있으므로 모든 것 주님 것이라고 신앙 고백하며 십일조도 온전히 드리고 주일 성수도 온전히 하고 눈을 뜨면 첫끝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새벽 기도에 산 믿음, 실천하는 믿음, 행동하는 신앙을 우리에게 부어주옵소서. 세계로교회를 이렇게 건강케 하시고 민족과 세계를 끌어안고 울게 하시고 또 준비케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